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필기시험 대비를 위한 어, 이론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상심리학의 네 번째 시간이고요. 교재 위치는 삼백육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어, 삼백육십오 페이지에 우리가 아, 삼백육십오, 아, 삼백육십삼 페이지 보면 정신상태, mental state라고 해서 우리가 정신장애와 관련된 어, 분류를 할 때 좀 크게 나누어서 우리가 물론 뭐 뒤에 배우는 디에스엠 파이브와는 달리 우리 일반적으로 정신장애를 분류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섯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여섯 가지 영역이 있는데 어, 지난 시간에 제가 판서를 했었어요. 한번 참고를 보시고요. 거기 보면 예를 들면 이제 의식의 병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의식의 병리라고 해서 음, 우리가 예를 들면 뭐, 뭐 소마 상태라든가 아니면 혼탁, 뭐 졸음, 또 결국에는 또 어떤 각성의 문제가 생겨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혼수 상태, 그리고 결국에 또 죽음에 이르는 이러한 의식의 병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고요. 또 두 번째가 뭐냐면 바로 어, 사고에 관련된 장애를 우리가 하나 영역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 세 번째가 바로 어, 정서 및 행동의 장애죠. 정서와 행동에 대한 장애, 이렇게 또 우리가 한 가지 더 얘기할 수 있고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배울 것이 이제 교재로 다시 돌아가게 되면, 여러분 교재 음, 삼백육십팔 페이지 가게 되면 상단에 있는 바로 언어장애, 언어장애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섯 번째는 뭐냐면 어, 이상지각에 관한 부분을 배우게 될 거고요. 이상지각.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영역이 바로 기억의 손상입니다. 기억의 손상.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 세 가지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언어장애부터 시작해서 기억의 손상까지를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재 위치 삼백육십팔 페이지 위에 보면 언어 장애가 있습니다. 자, 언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일반적으로 의사소통의 가장 효과적인 그러한 하나의 수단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러한, 어, 언어가 생각이나 감정을 잘 표현해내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장애가 생긴 상황을 얘기합니다. 이러한 언어 장애의 종류에 보면 언어 압박입니다. 그래서 말의 흐름이 매우 빠르고 <laughs> 제가 굉장히 좀 말이 좀 빠른 편에 속한데 아마도 좀 말이 좀 빨라서 언어의 이러한 압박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문제는 말이 많아서 중단시키기 어려운 경우라고 했으니까 뭐 누가 저보고 좀 조용히 하라 그러면 저는 조용히 합니다. 그러니까 중단할 자체 자가적인 능력이 있으니까 저는 장애는 아닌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언어 빈곤입니다. 어, 말의 양이 적고 어떤 질문에 단절음의 반응만 보이는 것으로서 말이 짧게 끝나지만 그것이 어떤 어, 뭐랄까 성격적인 부분이 아니고 그 말수가 좀 적은 어떤 그런 내, 내성적인 의미가 아니고 말 그대로 습득한 언어가 부족하거나 또는 사용할 때 적재적소의 단어를 끄집어내지 못하는 그러한 장애를 말한 거고요. 그 다음 또 대표적인 것이 바로 함구증입니다. 함구증이라고 해서 우리가 뭐 선택적 함구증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요. 말 그대로 의식은 있지만 말하기를 삼가는 증상으로서 주로 히스테리성이라든가 정신분열병, 뭐 조현증 내지는 기질적 장애에서 그러한 것이 원인이 되어서 함구하는 그러한 상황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실성증이라고 해서 발성 능력에, 그러니까 신체적 장애의 어떤 그러한 이유, 이유로 해서 일어나는 그러한 내용이고요. 말더듬, 그 다음에 반향 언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에코입니다. 에코. 뭐 남들이 한 말을 반복해서 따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인데 주로 정신분열, 조현병이라든가 치매, 또 기질성 장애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상황을 얘기합니다. 어, 이러한 언어장애와 관련해서 또 살펴볼 것은 정신분열병의 언어 및 소통 장애로 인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 보면 예를 들면은 뭐 독특하고 개인적인 의미가 있는 새로운 단어를, 그 단어를 막 만들어내는 거죠. 신호 조작을 한다든가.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자기만이 알 수 있는 그런 단어죠. 그리고 그 말을 아, 알아먹지 못한 상대방에 대해서 원망을 하거나 어, 오히려 자기가 옳다고 얘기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비밀 언어를 사용한다든가 암호문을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뭐 에스엔에스에서 하는 그런 축약된 어, 언어라든가 친구들끼리 얘기하는 것은 하나의 언어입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소통이 되기도 하고 그 뜻에 대해서 서로가 오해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축어가 돼 있고 비밀 언어고 어, 약으로 돼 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정상적으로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은 어, 질병적인 장애적인 차원에서 다룰 수 있는 문제는 아니죠. 바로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언어 장애가 이런 종류가 있다. 나중에 또 디에스엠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게 될 테니까 요런 이제 그러니까 숲을 보는 거죠. 나무를 보기 전에 숲을 보는 부분을 살펴봅니다. 그 다음에 이상 지각입니다. 말 그대로 지각. 우리가 보통 오감을 느낄 때 이 오감에 대한 부분에 어떤 어, 장애가 생긴 것을 얘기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illusion이라고 하는 착각이죠. 착각이라고 해서 거시증이라고 해서 클 거자니까 실제보다 크게 보이는 어떤 현상. 그다음 미시증입니다. 실제보다 미시, 작게 보는 현상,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좀 재밌는 게 바로, 재밌는 게 바로 이 공감각입니다. 공감각. 음, 공감각, 공감각이라고 하는 건데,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감각이 작동이 돼야 되는데 여러 개 공각, 그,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창작시에 보면, 자유시 계통에 보면 이런 것들이죠. 공감각이 뭐냐면 여러 개 감각이 하나, 그 하나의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고, 사실은 현실적으로 이룰 수가 있을 수가 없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유치한 시인의 깃발이라는 시에 보면 이런 말 나오죠. 깃발에 대해서 저것은 뭐예요? 소리 없는 아우성. 그러니까 깃발이 흔들리는데 시각적인 거죠. 깃발이 흔들리는 것은 시각적인 건데, 이런 시각적인 것에 대해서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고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눈에 보이는 그것이 아니라 아우성이라고 하는 귀, 청각을 얘기했습니다. 청각을. 그죠? 뭐 우리가 그런 것도 있죠. 뭐 폭포처럼 쏟아지는 종소리. 그죠? 종소리는 청각으로 들어야 되는데 시각으로 보는 거죠. 거꾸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공감각이라고 그러는 건데요. 이런 것이 어떤 뭐 창작을 위해서 하는 하나의 예술행위가 아니라 보통 일상생활에서 이제 이런 감각기관이 혼란이 일어나는 이런 상황을 우리는 어, 공감각의 어떤 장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환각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었다라고 얘기한다든가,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 잘 알다시피 환청, 환시, 환촉 이런 것들입니다. 그 삼백육십구 페이지 상단에 보면 환미, 환후까지 있습니다. 환후. 냄새가 다른 사람은 맡지 못하면 않는데 본인만 그 냄새가 계속 난다 그러고, 어떤 분은 막 이 손에 뭘 이렇게 더러운 거 묻었다고 계속 이렇게 씻는 사람이 있죠. 깨끗한 손인데도 불구하고 손에 뭔가가 안 좋은 게 묻었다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렇게 하고, 어, 어떤 접촉한 것에 대해서 과도하게 반응을 보이는 이러한 것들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이상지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의 손상입니다. 기억의 손상은 일반적으로 뭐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보면 뭐 둔부의 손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또 알코올성 치매라고 해서 이 말, 뭐 우리가 여러분 그 코르사코프라는 말 많이 쓰죠. 알코올의 코르사코프. 그러니까 알코올의 어떤 영향으로 인해서 기억력이 손상된 이런 상태까지 포함되고 있고요. 전향적 기억 상실과 어, 후향적 음, 기억 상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둔부 손상 전과 후를 나누는데요. 후향성 기억 상실이라고 하는 것은 두부 손상 직전의 기억 상실 상황을 얘기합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기억에 여러 가지 손상이 있는데요. 기시현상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일반적으로 데자뷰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마이스 뷰라고 해서 미시현상도 있습니다. 기시현상과 이제 거꾸로 되는 것인데, 어, 데자뷰는 경험하지 않은 것을 경험한 것처럼 느끼는 것 반면에 미시현상은 충분히 경험되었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황인데도 본인만 그 현상을 끄집어내지 못하는 이러한 겁니다. 그 다음에 작화증이라고 해서 본인의 어떤 기억력이 부분 부분으로 이렇게 상실되어 있는데 그 부분 부분 상실된 부분을 작화, 만들어내는 그런 거죠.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 일반적으로 막 알코올 중독이 좀 심하신 분들이 이런 작화증 증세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잃어버린 그 기억에 대해서 우리가 필름이 끊겼다 그랬죠. 그 필름 끊긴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인위적으로 메꾸려고 하는 그러한 내용도 기억의 손상에 포함되고요. 그 다음 기억의 정서적 손상으로 보면 선택적 망각, 어, 망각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상적 거짓말도 포함이 됩니다.
어, 이 기억 손상에 관련해서 크게 뭐 기질적, 그 다음에 정서적, 뭐 심인성 장애 이렇게 크게 나누기도 합니다만은, 뭐 여기서는 이제 개론적인 부분이니까 한번 쭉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적 망각이라고 하는 것 말 그대로입니다. 선택적 망각이죠. 본인이 스스로 좀 이렇게 기억하고 싶지 않는 것들을 무의식으로 밀어 넣어서, 그죠? 스스로 그 망각 기능을 스스로 잃어버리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에 보면 기억의 심인성 장애입니다. 말 그대로 심인성이니까 심리적인 것을 원인으로 해서 기억에 있어서의 장애가 발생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것이 해리성 둔주라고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푸가 뭐 음악 형식인데 막 이렇게 음 뭐라 그럴까요? 둔주하다, 둔주. 이게 이 둔주라는 말은 막 정신없이 막 해먹고 돌아다닌다는 뜻이에요. 그 우리가 보통 뭐 옛날에 어른들은 뭐 목류증 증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비슷한 행동입니다. 보통 배회증이라고 돼요. 배회증. 그럼 우리가 배회한다 그러죠, 그죠? 배회한다 그래서 배회증이라고 그래서 둔주라는 말이 한자말로 굉장히 어려운데 이 말은 그죠? 정신없이 목적 없이 그냥 이렇게 배회하는 것을 둔주라고 합니다. 그 이러한 해리성 둔주가 일어남으로써 자기가 간 곳을 기억을 못한다든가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어 뭐 자기 집을 잃어버린다든가 이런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간저증후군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어 뭐 히스테리라든가 두부, 두부 손상이라든가 그 다음에 감정적 스트레스가 심하다 보면 이러한 간저증후군이라고 해서 간저라고 하는 학자가 발견해낸 하나의 어 기억 상실에 관련된 증후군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다중인격이라고 해서 어 자신의 내부에 있는 다른 인격의 존재에 대해서 모른다고 어 주장하는 다중인격체 애들이 그러니까 일부 자기의 행동이지만 결국엔 그것은 자기의 행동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기의 행동인 것을 잊어버리는, 그죠? 기억력을 상실하는 이러한 상태를 우리는 다중인격 상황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총 여섯 개 영역에 관련해서 장애가 일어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이제 어, 정신진단 분류체계 디에스엠 파이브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책에 따라서는 이 디에스엠이라고 하는 이 용어를 어떤 책에서는 정신장애의 진단 및, 및 통계 편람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뭐 이것은 어, 이 그 디에스엠 파이브의 영문을 아주 뭐 나름대로 아주 너무 정확하게 해석을 하려고 진단 및 통계 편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알다시피 어, diagnostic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statistical이라고 하는 이 통계라고 하는 것이 뭐 번역을 하면 그러니까 뭐 진단 및 통계 편람 이렇게 거창하게 용어를 쓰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전달력 좋게 하려면은 이 자체를 우리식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 정신진단 분류체계가 저는 더 좋다고 봐요. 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저는 가능하면 정신진단 분류체계, 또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디에스엠 또는 디에스엠 파이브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어, 신판이 나왔죠. 신판이 나와서 지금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디에스엠은 어, 뭐라고 해야 되겠죠? 과거에는 아라비아, 저기, 그, 로마자로 했었어요. 보통, 어, 우리가 디에스엠 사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로마자로 기재를 했는데, 이제 오부터는 아라비아 숫자 오를 쓰기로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떤 버전 같은 거를 새로 새로 해야 되고, 막 업데이트 될 때 이렇게 로마자보다는 아라비아 숫자로 되어 있는 것이 예를 들면 뭐 오 점 일, 뭐 오 점 사 이런 식으로 변화하기가 쉽다는 거죠. 로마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변화된 내용을 좀 탄력성 있게 빨리빨리 이렇게 하기 힘드니까 로마자 대신 아라비아 숫자를 썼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어, 삼백칠십일 페이지 위에 보면 디에스엠 파이브에 대한 주요 특징이 있는데 간단하게 살펴보면 어, 뭐 로마자에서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변경되었다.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양가로 이 번에 있는 디에스엠 파이브는 다축 진단 체계를 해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 잘 알다시피, 어, 디에스엠 로마자 사에 해당될 경우에는 우리가 일 축, 이 축, 삼 축에서 어, 다섯 개의 축을 두고 있었죠. 그죠? 그것을 없애버리고, 어, 이십 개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해서 다축 체계를 해체했다. 그 다음에, 어, 사, 오, 육 번과 같이 뭐 집어넣을 것, 빠질 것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는데 뭐 그런 내용 참고로 좀 읽어봐 주시고요. 그 다음 육 번에 보게 되면은, 어, 예를 들면 뭐 스킨 피킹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피부 벗기기 같은 이러한 장애가 새롭게 개발되어서 편제에 탑재된 것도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팔 번도 재밌습니다. 남용이라고 하는 말과 의존이라고 하는 말, 주로 약물인데 약물의 남용 또는 약물의 의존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어, 디에스엠 사에서는 구분했지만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남용과 오용에 대해서는, 아, 남용과 의존에 대해서는 구분하지 않았다. 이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십 번에 보게 되면 자폐장애라든가 아스퍼거 장애, 그 다음에 아동 해체장애라든가 피디디, 뭐 전반적 발달장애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어, 엔오에스, 이러한 것들이 스펙트럼 장애로 통합이 됐다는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십일 번에 나오는 것처럼 성격장애와 관련된 것들은 과거의 틀을, 다시 말해서 에스엠, 아, 디에스엠 사와 똑같은 틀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디에스엠 파이브는 이십 개의 주요 상위 범주가 존재하고 그 밑으로는 약 삼백 개의 세부 심리장애를 탑재하고 있다. 여기까지 개요, 개요만 좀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삼백칠십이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향상학습, 조금 전에 우리가 다루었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에이피에이, 미국 정신분석학회에서 만든 이러한 디에스엠 파이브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조금 더 보강했고요. 향상학습에서 사 번에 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차원적 접근에 반영함. 그죠? 차원적 접근을 반영했다는 얘기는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던 범주형 또는 차원형이라고 하는 말 여러분 기억나시죠? 어, 이 범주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질적인 구분이 되어서 A, B, C 이렇게 구분되는 반면에 차원적 접근은 A이긴 하지만 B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A 일 등급, B 이 등급, 아니, A 일 등급, A 이 등급, A 삼 등급이라고 해서 어떤 차원별, 수준별, 등급별로 구분해내는 그러한 편제를 가져갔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 외에도 여러분 잘 아다시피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이제 정신장애 또는 무슨 여러 가지 기질적인 장애에 관련해서 정서행동적인 장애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이 바로 이 디에스엠 파이브를 가장 많이 쓰긴 합니다만은 미국 에이피에이, 미국 정신분석학회 협-, 아, 어, 협회에서 만든 분류 체계인데요. 이거 외에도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아이씨디가 있습니다. 아이씨디. 아이씨디, 어, 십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이제 국제보건기구에서 질병 분류 또는 질병 진단 사인 분류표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도 참고로 여러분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보시게 되면 이거 이 아이씨디는 챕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챕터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총, 어, 어, 그러니까 이십이 개 정도 영역으로 이렇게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 네 번째 챕터에 보면, 챕터 사에 보면 정신장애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그 챕터 오군요. 미안합니다. 챕터 오에 보면, 챕터 오에 보면 뭐, 뭐 정신적, 행동적 장애에 대한 진단 사인 분류표가 나와 있는데 참고로 봐주시는데 제 책에 나와 있는 내용만 조금 보면 이렇습니다. 어, 더블유에이치오라고 해서 세계보건기구가 소관하고 있고 십 년마다 수정을 하는 그런 정기적으로 수정하는 그러한 체계고요. 어, 재밌는 것은 이 아이씨디는 여전히 다축 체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만 참고로 여러분 좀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지금 뭐 이렇게 미국 거 쓰느냐, 아니면 또는 뭐 국, 세계보건기구에서 만들어낸 기준을 쓰느냐, 우리나라에서는 자체적으로 어떤 그런 기준이 없느냐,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나라에서 어, 그 장애인 복지법에 보면, 우리나라 장애인 복지법에 우리나라는 이러한 장애에 대해서 정신장애까지 포함을 해서 분류해 놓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직까지 좀 어떤 깊이라든가 좀 이렇게 전문성이 좀 떨어져서 우리나라는 여전히 디에스엠 파이브의 내용을 충실히 반영해서 뭐 임상 장면에서도 활용하고 있고, 또 우리 청소년 상담사 이 급 시험에도 디에스엠 파이브 중심으로 문제가 출제된다는 것을 이 시간에 정리하겠습니다. 어, 삼백십삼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디에스엠 파이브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뭐 오 번에 보게 되면 이러한 그, 음, 정신진단 분류체계, 뭐 원어에 충실해서는 정신장애의 진단 및 통계 편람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이것이 미국 정신의학협회에서 만든 것이다. 여기까지만 여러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삼백십삼 페이지부터 이제 그 밑에 보면 디에스엠 파이브의 심해장애 뭐 상위 범주 및 하위 유형이라고 해서 상위 범주는 이십 개, 하위 범주는 약, 어, 삼백 개 정도 해당되는 내용을 우리가, 어, 공부하게 되는데요. 다음 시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여러분 예습 좀 해 오시고요. 다음 시간부터 디에스엠 파이브에 대한 아주 속 깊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